한 남자의 분노와 망상이 세 모자와 한 노인의 삶을 앗아갔습니다. 방관과 무관심이 키운 두 비극의 기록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사건 파일 아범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던 두 건의 사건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에서 벌어진 중곡동 세 모자 살인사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천칠 년 강원도 화천에서 발생한 할머니 살인사건입니다. 두 사건 모두 일상의 평범한 공간에서 벌어진 참극이었고, 그 배경에는 원한과 망상이 뒤섞인 비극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길고 무거운 이야기지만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사건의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구일 밤 열한 시 서울 중곡동의 한 연립주택 이백삼 호. 서른세 살 주부 A씨는 남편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 새벽 네 시부터 또 버스 운행이 있어. 집에 갔다 오면 잘 시간도 없어. 오늘은 차고지 대기실에서 자고 내일 근무 마치고 들어갈게. 남편 B씨는 강동구에서 시내버스를 몰던 기사였습니다. 그는 오전 열한 시에 출근해 열두 시간 넘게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밤 열한 시가 되어서야 겨우 일을 마친 상태였죠. 그런데 곧장 새벽 근무가 이어졌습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가는 대신 회사 대기실에서 새우잠을 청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피곤함 때문이었지만 그날 밤 가족은 상상도 못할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음 날 이월 십일 오후 한 시 반. 긴 운행을 마치고 녹초가 된 남편 B씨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배가 고파진 문을 두드리며 말했죠. 여보, 나왔어. 문 좀 열어줘. 하지만 아무리 벨을 누르고 문을 두드려도 안에서는 어떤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집안에는 아내 A씨와 아홉 살, 일곱 살 두 아들이 있을 터였습니다. 평소 아내는 남편의 귀가 시간을 챙기며 식사를 준비해 두곤 했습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불안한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열쇠를 챙기지 않았던 그는 옆집을 통해 베란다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곧 믿기 힘든 광경과 마주했습니다. 집 안은 난장판이었습니다. 장롱과 서랍이 모조리 열려 있었고 옷가지가 바닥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강도가 들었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안방 문을 열자 그의 눈앞엔 참혹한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아, 지옥 같은 절규가 터져나왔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집안은 마치 피로 물든 지옥 같았습니다. 안방 바닥에는 아내 A씨가 차갑게 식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두 손은 뒤로 결박돼 있었고 목에는 졸린 흔적이 선명했습니다. 게다가 속옷이 벗겨져 있어 성폭행 시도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그녀의 복부 상태였습니다. 복부는 길게 찢겨 있었고 장기가 밖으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 끔찍한 광경을 남편 B씨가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그는 충격과 절망 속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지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엌과 작은 방에서 두 아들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그들 역시 손이 묶인 채로 숨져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입에는 수건이 물려 있었습니다. 어린 몸에도 같은 방식의 훼손이 가해져 있었습니다. 복부가 찢긴 채 어린 생명들이 무참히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버지 B씨는 미친 듯이 울부짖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이웃이 대신 경찰에 신고했을 정도였습니다. 그가 감당한 충격은 상상조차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시신 상태를 분석했습니다. 사망한 지 최소 열다섯 시간 이상은 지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즉, 범행은 전날 오후에 일어난 것입니다. 이웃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전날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 전화를 걸었을 때 누군가 수화기를 들었다가 곧 끊었다는 것입니다. 그 정황으로 보아 범인이 전화를 받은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따라서 사건은 그 시각 무렵 벌어졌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경찰은 강도의 소행을 의심했습니다. 집안은 뒤져진 흔적이 가득했고 실제로 다이아 반지와 금품이 도난당했습니다. 하지만 단순 강도라기엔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시신의 훼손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아이들에게까지 같은 수법을 쓴 것은 단순 금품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잔혹함은 오히려 원한 관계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또한 문을 억지로 연 흔적은 없었습니다. 즉, 범인은 가족과 면식이 있는 인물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수사는 점차 주변 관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가족은 평범했습니다. 주부 A씨는 이웃들에게 다정했고 빚도 없었습니다. 남편 B씨 역시 성실한 기사였습니다. 원한을 살만한 이유는 찾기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시선을 한 사람에게로 돌렸습니다. 바로 남편 B씨의 회사 동료 C씨였습니다. 남편은 경찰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 의심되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
회사 동료였던 C씨입니다. 그는 과거 버스 회사에서 함께 근무했지만 문제를 일으켜 해고됐던 인물이었습니다. 해고 이후 집요하게 찾아와 괴롭혔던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떠오른 순간 수사의 방향은 명확해졌습니다. 경찰은 C씨의 신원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B씨와 C씨는 원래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같은 고향 출신이라는 인연으로 가족끼리 어울릴 정도였죠. 아이들 역시 삼촌이라 부르며 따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자상해 보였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그는 다혈질의 술과 도박을 즐기며 아내에게 폭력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회사 자금을 횡령하다 적발된 전과가 있었습니다. C씨는 버스비를 빼돌리며 생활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이 현금 결제라 감시가 허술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년간 버스비를 빼돌리다 결국 들통났습니다. 다른 기사들은 구속됐지만 그는 도망쳤습니다. 도주 생활 끝에 모든 책임을 남편 B씨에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결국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도피 생활을 하던 C씨는 술에 의지하며 점점 더 망가져 갔습니다. 돈은 바닥나고 경찰의 포위망은 좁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점점 피해망상에 사로잡혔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조씨 때문이야. 그 인간이 날 고발했어. 내 인생을 망쳤어. 분노는 점점 집착으로 변했습니다. C씨는 집요하게 남편 B씨를 찾아갔습니다. 생활비 좀 내놔. 내가 칠 년 동안 도피해야 하니까 그 돈 대. 그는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며 협박을 이어갔습니다. 남편이 없을 때에도 집에 들이닥쳐 아내 A씨를 괴롭혔습니다. 두 달 가까이 이어진 괴롭힘 속에서 가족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경찰에 알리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팔 일 오후 C씨는 시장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흉기를 구입했습니다. 그는 또다시 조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아이들은 평소처럼 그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삼촌 하며 뛰어나오는 아이들에게 과자를 건네주며 그는 엄마와 할 얘기가 있다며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방에 들어서자마자 그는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언제까지 버틸 거야? 돈 내놔. 다 당신 남편 때문이야. 아내 A씨는 울분을 토했습니다. 이제 그만 좀 하세요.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 그 말은 오히려 불을 지폈습니다. 그는 미리 준비한 흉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아내는 반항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는 입을 막고 쓰러뜨린 뒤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복부를 여러 차례 찌른 후 숨이 끊어질 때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을 조르는 끔찍한 행위까지 더했습니다. 방 안은 피로 물들었고 공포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 순간 아이들이 엄마의 비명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엄마. 삼촌, 제발 그만해. 아이들은 눈앞의 광경을 보고 울부짖으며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이들마저 향했습니다. 작은 몸은 곧 흉기에 쓰러졌습니다. 거실과 작은 방, 두 아이의 짧은 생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믿었던 삼촌의 손에 말입니다. 그는 범행 후 집안을 강도 사건처럼 꾸몄습니다. 세 사람의 손을 결박하고 서랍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금품 일부를 챙겨 범행을 위장했습니다. 그리고 피 묻은 흉기를 유기한 뒤 태연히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친구를 만나 술을 마시며 밤을 보냈고 다음 날 아내에게 옷을 빨아달라며 평범하게 굴었습니다. 그러나 범행 흔적은 남기 마련입니다. 사건 현장의 정황과 주변 증언은 점점 그를 가리켰습니다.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피의자는 결국 청주 인근에서 체포됐습니다. 예상외로 그는 순순히 자백했습니다. 예, 제가 죽였습니다. 범행 동기를 묻자 그는 말했습니다. 다 조씨 때문이에요. 그가 날 밀고 했어요. 내 인생을 망쳤어요. 피해망상과 분노가 만들어낸 살육극. 원한은 남편을 향했지만 칼끝은 가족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는 분노를 멈추지 못했고 무고한 새 생명이 희생됐습니다. 그의 망상은 현실을 파괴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검찰은 C씨를 기소했습니다. 살인과 성폭행, 강도 혐의가 함께 적용됐습니다. 검찰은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재판부 역시 그의 잔혹함을 고려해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의 항소는 기각됐고 사형은 확정됐습니다. 이 년 뒤 그는 교수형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세 모자 살인사건은 당시 언론에서도 크게 다뤄졌습니다. 인면수심의 범행이라는 표현이 기사마다 붙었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범행 동기와 잔혹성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기억 속에서는 빠르게 희미해졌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언론 환경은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건은 역사의 어둠 속으로 묻혀갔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가족에게는 시간이 멈췄습니다. 남편 B씨는 눈앞에서 가족을 잃은 뒤 삶 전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가 감당해야 했던 죄책감과 상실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그날 집에 있었다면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평생 지워지지 않은 질문이었을 겁니다.
경찰은 사건을 정리하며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사소한 위협이라도 무시하지 말라. 피의자는 수차례 협박과 괴롭힘을 반복했습니다. 만약 그때 경찰 신고가 이뤄졌다면 이 비극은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방관은 결국 더 큰 희생을 불렀습니다. 시간은 흘러 이천칠 년 강원도 화천의 한 야산에서 또 다른 살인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홀로 사시던 노인이 희생됐습니다. 사건은 단순 강도가 아닌 원한 범죄로 드러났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의 사건처럼 억울한 분노가 무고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이천칠 년 시월 이십사일 화천군의 야산 입구에 차 한 대가 멈췄습니다. 차에서 내린 D씨는 평소 약초를 캐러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입구에 박혀있는 말뚝을 보고 의아해했습니다. 누가 이런 걸 박아놨지? 그리고 곧장 근처에 사는 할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D씨는 며칠 전 할머니가 차량 통행을 불편해한다는 말을 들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는 할머니가 말뚝을 박았을 거라 짐작했습니다. 집마당에 들어선 순간 그의 발걸음이 얼어붙었습니다. 화단 위에 노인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바닥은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경찰이 도착해 현장을 살폈습니다. 혈흔은 화단에서 집 안거실까지 이어져 있었습니다. 부엌에는 모양이 일그러진 프라이팬이 놓여 있었습니다. 화단에는 피 묻은 돌멩이가 굴러다녔습니다. 흔적은 명확했습니다. 범인은 무자비한 폭행 끝에 피해자를 살해한 것입니다. 부검 결과 할머니는 머리에 반복적인 가격을 당했습니다. 부엌에서 프라이팬으로 맞고 쓰러진 뒤 거실을 거쳐 화단까지 끌려나온 흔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에는 돌멩이로 머리를 내려친 흔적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살인의 과정은 집요하고 잔혹했습니다. 노인을 상대로 한 범행이라는 점에서 분노가 일었습니다. 그러나 수사 초기 경찰은 막막했습니다. 현장에서 확보된 증거는 모두 희미했습니다. 혈흔은 피해자의 것이었고 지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프라이팬과 돌에서도 디엔에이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범행 현장은 철저히 흔적을 지운 듯 했습니다. 수사망은 답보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나마 발견된 건 피해자의 손에 쥐어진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경찰은 저항 과정에서 범인의 머리카락을 잡아뜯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디엔에이 분석 결과 그것마저 피해자 자신의 것이었습니다. 충격이 더해졌습니다. 피해자는 고통을 참으며 스스로 머리카락을 움켜쥔 것이었습니다. 사건은 점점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피해자 할머니의 집은 외진 야산 입구에 있었습니다. 반경 수 킬로미터 안에 씨씨티비는 없었고 주변엔 몇 가구 안 되는 주민들 뿐이었습니다. 목격자를 기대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경찰은 인근 마을까지 탐문을 확대했지만 수상한 사람이나 차량을 본 이는 없었습니다. 군부대와 정기적으로 드나드는 우편 배달원, 전기 검침원까지 모두 조사했지만 혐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서는 오직 하나. 사망 전날 피해자의 자녀가 전화를 걸었지만 끝내 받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웃은 창문을 통해 집을 확인했는데 불은 켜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증언으로 인해 범행 시간은 좁혀졌습니다. 사건은 이십삼 일 저녁에서 이십사 일 새벽 사이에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범인을 특정할 단서는 없었습니다. 시간만 흐르고 수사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사건은 곧 미제로 넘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실마리가 곧 등장했습니다. 피해자 집 우편함에서 수상한 편지가 발견된 것입니다. 발신인은 지만성이라는 낯선 이름. 편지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군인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터무니없는 비방. 그리고 가족을 모욕하는 거짓된 주장들. 읽는 것조차 불쾌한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편지는 단 한 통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건 이후에도 몇 달 간격으로 계속 도착했습니다. 심지어 피해자가 이미 세상을 떠난 후에도 편지는 이천십일 년까지 꾸준히 발송되었습니다. 보낸 이는 피해자의 죽음을 모른 걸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괴롭힌 걸까요? 경찰은 편지를 정밀 분석했습니다. 군대 용어가 자주 사용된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또 집 주소를 견대 뒤 골짜기라 표현하는 등 군인들이 주로 쓰는 은어가 곳곳에 섞여 있었습니다. 이만성이란 인물은 군과 관련이 있다는 추정이 가능했습니다. 경찰은 주변 인맥을 다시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의 큰아들 이 씨는 군인 출신이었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편지를 보여주며 떠오르는 인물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한동안 망설였지만 결국 한 사람을 언급했습니다. 이십여 년 전 부대에서 함께 복무했던 에프씨. 둘 사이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그와 오랜 갈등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에프씨의 신원을 조사했습니다. 그의 주소지는 춘천 후평동. 마침 최근 발송된 편지에도 후평동 우체국의 소인이 찍혀 있었습니다. 단서는 점점 하나로 모여갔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증거는 필요했습니다. 디엔에이가 일치해야 했습니다.
경찰은 며칠간 잠복하며 그의 흔적을 뒤쫓았습니다. 그러던 중 F씨가 마신 음료수 캔을 확보했습니다. 국과수의 분석 결과 캔에서 검출된 디엔에이와 편지의 우표에서 나온 디엔에이가 일치했습니다. 마침내 범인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그는 자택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체포 직후 그는 발버둥치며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디엔에이가 모든 것을 증명했습니다. 조사실에서 그는 결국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이. 제가 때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죽일 생각은 없었어요. 그러나 그의 말은 진실을 가리려는 궤변에 불과했습니다. 조사의 초점은 범행 동기에 맞춰졌습니다. F씨는 고개를 떨군 채 말했습니다. 다 그 사람 아들 때문입니다. 내 인생을 망쳤어요. 그가 지목한 대상은 피해자의 큰아들 이씨였습니다. 사건의 뿌리는 십오 년 전 군 생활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그는 상관이었던 이씨에게 깊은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두 사람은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습니다. F씨는 성격이 거칠고 동료들과 잦은 갈등을 빚었습니다. 외부 인부들과도 다툼이 잦아 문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상관이던 이씨는 그를 다른 보직으로 내렸습니다. 그는 이 인사조치를 부당하다 여겼습니다. 분노와 원망은 날이 갈수록 커졌습니다. F씨는 국방부와 청와대에 진정서를 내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더 가혹했습니다. 추가 징계가 내려졌고 결국 강등 후 자진 전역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를 인생의 몰락이라 여겼습니다. 내가 나라 위해 싸운 사람인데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해? 그 질문은 곧 원한으로 굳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관 이씨를 찾아갔지만 이미 제대한 뒤였습니다. 수소문 끝에 알게 된 건 그의 어머니가 화천의 외진 야산에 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분노의 화살은 결국 무고한 노인에게 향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그 어머니를 통해 복수하겠다. 이천칠 년 시월 이십삼 일 저녁, F씨는 흉기가 될 만한 프라이팬과 돌멩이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는 피해자의 집에 들어섰습니다. 따뜻하게 맞아준 할머니에게 앉아 차를 얻어 마셨습니다.
그러다 돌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신 아들이 내 인생을 망쳤습니다. 나를 짓밟았습니다. 할머니는 황당하다는 듯 그를 나무랐습니다. 이런 소리 하려면 당장 나가시오. 순간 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분노가 폭발하며 주먹이 날아갔습니다. 쓰러진 할머니에게 그는 맹렬히 폭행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부엌에 있던 프라이팬을 집어 들었습니다. 쇳덩이는 무자비하게 내려꽂혔습니다. 할머니는 비틀거리며 거실로 끌려 나왔습니다. 그는 화단까지 끌고 가 돌멩이로 머리를 내려쳤습니다. 피는 땅에 번졌고 생명은 그렇게 꺼졌습니다. 분노는 복수를 가장한 살인이었습니다. 원한의 불길은 결국 무고한 이를 삼켰습니다. 범행 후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지를 쓰며 사건을 왜곡했습니다. 가짜 이름 지만성을 쓰고 군대 은어를 섞어 피해자를 모욕하는 글을 보냈습니다. 죽은 이를 모욕하며 살아남은 가족을 괴롭혔습니다. 왜곡된 방식의 복수를 이어갔던 겁니다. 편지는 수사의 혼선을 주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그는 왼손으로 글씨를 써서 필적을 숨겼습니다. 하지만 디엔에이는 거짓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났습니다. 그의 악의와 집착은 종이 위에 그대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편지는 증거가 되었고 족쇄가 되었습니다. 재판에서 그는 심신미약을 주장했습니다. 전문가 진단으로 분노 조절 장애와 망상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일 심에서 징역 십 년이 선고됐습니다. 항소심에서는 오히려 삼 년이 감형됐습니다. 최종적으로 확정된 형량은 징역 칠 년. 피해자 가족은 참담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법정에서 오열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판결이 있습니까? 어머니를 잔혹하게 죽인 사람이 고작 칠 년이라니. 법은 원한의 무게를 가볍게 받아들였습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유족의 상처는 그대로 남았는데 형량은 턱없이 낮았습니다. 이 부조리한 현실은 또 다른 상처로 다가왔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심신미약과 우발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범행 도구와 잔혹한 수법을 고려하면 누구도 쉽게 납득할 수 없는 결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원한은 개인의 몫이지 무고한 이를 희생시킬 이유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법정은 그 외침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천이십사 년. 그는 이미 형기를 마치고 사회로 돌아왔습니다. 출소한 뒤의 행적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겨진 가족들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 삽니다. 혹시 다시 찾아오면 어떡하나. 불안은 여전히 유족들의 그림자처럼 따라붙고 있습니다. 중곡동 세 모자 사건과 화천 할머니 사건. 두 사건은 닮아 있었습니다. 분노와 망상이 불러온 비극. 그리고 방치와 침묵이 키운 희생. 공통적으로 무고한 이들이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는 너무 늦게서야 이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분노와 원한은 인간을 짐승으로 만듭니다. 그 불길은 이성의 마지막 끈마저 끊어버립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그 주변의 방관입니다. 경고는 있었고 신호는 분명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 무관심이 결국 새 생명과 한 노인의 죽음으로 이어졌습니다. 방관은 결국 공범입니다. 작은 신호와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회만이 또 다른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피해자들의 고통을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금요사건 파일 아범이었습니다.